송악지구대에서 보이스피싱 수거책을 현장 검거했습니다. 당진터미널 광장에서 학교 급식실 환경 개선을 위한 촛불 문화제가 진행됐습니다. 당진시에서 시민이 안전사고로 인해 상해 사망했을 때 유가족에게 천만 원을 지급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당진시 청소년 어울림마당 개막 및 청소년 문화축제 하이틴이 개최됐습니다. 의병의 날을 맞아 소난지도 의병항쟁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다섯째 주 JIB뉴스 최다희입니다. 당진경찰서 송악지구대에서 지난 이십오일 저금리 대환대출을 해주겠다며 피해자를 속여 현금 이천이백육십만 원을 가로챈 보이스피싱 수거책을 현장 검거했는데요. 현장에 출동한 경찰관을 만나봤습니다. 제삼 금융권에서 고금리로 대출을 받아 이자를 내던 고모 씨에게 모 저축은행이라고 사칭한 보이스피싱 일당이 저금리 대출로 전환해 일억 원까지 대출해주겠다며 접근했습니다. 보이스피싱 일당은 기존에 대출받은 삼천만 원을 먼저 갚아야 한다며 입금을 요구해 피해자가 삼천만 원을 송금한 상황이었는데요.
그 먼저 대환 얘기를 하시면서 돈을 보냈다고 하셔서 출동 전부터 이미 보이스피싱 사기임을 직감을 했습니다. 그게 제일 전형적인 수법으로 그 기존에 그 고금리로 대출을 하신 분들에 대해서 저금리로 해주시겠다면서 그런, 그런 식으로 사람들을 기망해서 그렇게 돈을 편취하는 수법이 보이스피싱 범죄의 가장 그 전형적인 수법인데요.
삼천만 원을 송금받은 일당은 나머지 대출금까지 갚아야 일억 원을 대출해줄 수 있다고 말했고, 이상함을 느낀 피해자가 경찰에 전화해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그분이 돈을 빌리신 은행이 두 군데셨는데 그 저희가 출동했을 당시에는 어 그 첫 번째 분, 첫 번째 은행은 상환이 끝났다고 기망을 하고 두 번째 은행에서 빌린 이천이백만 원 가량을 상환을 하기로 그 어플리케이션이 깔려있지 않아, 않더라고요. 그게 하도 홍보가 잘 돼가지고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하면 사기라는 거를 좀 대중들이 많이 인식을 하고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깔려있지 않아서 그 보이스피싱 검거를 할 수 있겠다고 그때 확신이 들었습니다.
이후 경찰은 피해자에게 계좌이체 대신 현금을 직접 전달할 테니 만나자고 말할 것을 요청했고, 송악읍의 모 카페에서 손님인 척 가장해 현금 수거책을 기다렸습니다.
네, 이곳에서 송악지구대 경찰관들이 보이스피싱 현금 수거책을 검거했습니다.
오셔가지고 그 수거책 유인하기로 했다고 그래서 한 이십 분 기다 따로따로 앉으셨지.
음. 음.
그래가지고 손님도 없었고 그래가지고 제가 좀 옆에 앉아 있었지.
음.
남자들 두 분이 앉아 있는 건 좀 그렇다고 해서.
아. 이번 사건은 피해자의 신고와 경찰의 기지로 보이스피싱 현금 수거책을 신속하게 검거할 수 있었습니다. JIB뉴스 최다희입니다. 학교급식 노동자의 열악한 노동 환경에 대한 목소리는 전국 곳곳에서 꾸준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 삼십일일 당진 터미널 광장에서도 학교급식실 환경 개선을 위한 촛불 문화제가 진행됐습니다. 죽음의 급식실 문제 해결을 위한 원탁회의는 지난 오월 삼십일일 저녁 일곱 시 당진 터미널 광장에서 당진 시민 일만 서명운동 경과보고와 촛불 문화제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촛불 문화제에는 당진 어울림 여성회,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당진지회, 전국학교 비정규직 노동조합 충남지부 등 열아홉 개 단체가 참여했으며 시민들과 학생들까지 모여 백여 명의 인원이 참가했습니다. 당진 어울림 여성회 이혜경 사무국장의 경과보고를 시작으로 당진 원탁회의 대표들의 발언이 이어졌으며 당진 청소년 동아리 나비의 학생들과 정교조 선생님의 바투카타 공연 등이 진행됐습니다.
짧은 시간 고강도 압축 노동으로 음식을 조리하면서 화상, 베임, 미끄러짐으로 온몸이 골병들도록 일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튀김이나 볶음 요리를 만들 때 나오는 미세먼지인 조리흄으로 인해 폐암까지 발병하면서 최근 여섯 명의 노동자가 폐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또한 촛불문화제 관계자는 공기청정기 배치를 통한 학교급식실 환기시설을 개선하고 조리흄에 노출되는 빈도를 낮추기 위해 적정 인력 배치를 요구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아이들 급식은 매일 요리를 해야 되고 그 폐암의 위험성은 매일 생기는 문제이기 때문에 좀 임시적인 조치로 공기 정화기 정도는 지금 당장 설치할 수 있지 않겠냐, 이런 걸 가지고 시민들한테 동의를 받고 서명을 받고 있고, 현재 서명자가 한 육천 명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이 서명을 통해서 급식실에 공기 정화기를 설치를 하고 그걸, 어, 그걸 통해서 좀 그 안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좀 안정되게, 그래도 조금 위험성은 낮출 수 있게 일을 하시는 속에서 이후에 좀 본질적인 문제들은 하나 둘씩 해결해 가기를 좀 바라는 마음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기청정기 설치라는 단순한 운동을 통해 그 누구라도 일하다 죽지 않는 사회를 만들어가는 데 조금은 다가설 것이라 믿는다며 적극적인 대안 마련을 통한 변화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JIB뉴스 최다희입니다. 당진에는 시민 안전사고 위로금 제도가 있습니다. 이는 안전사고로 인해 상해 사망이 발생했을 때 유가족들이 안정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제도인데요. 자세한 내용 저희 제일방송에서 알아봤습니다. 당진 시민이 일상생활에서 예상치 못하게 안전사고를 당해 상해 사망이 발생한 경우 유가족을 대상으로 천만 원의 위로금이 지급됩니다. 시는 올해에도 시민의 생활 안정을 위해 본 예산에 시민 안전사고 위로금 오천만 원을 확보했는데요. 오월을 기준으로 현재까지 이천이십삼 년 시민 안전사고 위로금을 지원받은 사람은 단 한 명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이 제도가 시행되는데요. 이천이십 년도에 세 명, 그리고 이십일 년도에 두 명, 그다음에 작년에 세 명, 그리고 올해는 지금까지 한 명에서 총 아홉 분에게 어, 지원을 한 바 있습니다.
사고의 원인은 농기계 사고, 생강굴 질식사, 오토바이 추락, 농수로 이동 중 추락사고가 원인이었습니다. 이외에도 화재 폭발 붕괴나 일사병, 익사 등 질병 이외의 상해 사망이 발생한다면 안전사고에 해당해 지원을 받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맞습니다. 무조건 받을 수 있고요. 어, 자기 뭐 실수로 인해서 안전사고가 일어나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런 경우에도 받을 수 있습니다.
시민 안전사고 위로금 지원 대상은 안전사고가 직접적인 원인이 되어 사망한 피해자의 유가족으로 사망일 기준 당진시에 주민등록이 돼 있거나 출입국관리법 제삼십일 조에 따라 시에 외국인 등록이 돼 있는 사람이 대상입니다. 또한 시 관계자는 감염병 사태에 대비하기 위해 시민안전보험까지 도입할 계획이 있다고 밝히며 많은 시민들에게 시민안전사고 위로금이 알려져 아픔을 겪고 있는 유가족들이 지원을 받을 수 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JIB뉴스 최다희입니다. 지난 이십칠일 오전 열 시 당진 문예의 전당 일대에서 이천이십삼 년 당진시 청소년 어울림마당 개막 및 청소년 문화축제 하이틴이 개최됐습니다. 당진시 청소년 어울림마당은 이날 개막식을 시작으로 총 팔 회에 걸쳐 진행될 예정입니다.
당진시 청소년 어울림마당 및 청소년 문화축제는 여성가족부, 당진시, 당진시 청소년재단, 당진 청소년 문화아카데미가 주최하고 당진 청소년 문화의 집, 당진시 청소년 어울림마당 기획단 가온누리, 당진시 고등학교 학생회장단 연합회가 주관했습니다. 이날 비가 내려 어울림마당은 활동마당을 진행하지 않는 등 축소 운영하게 되었으나 많은 청소년과 시민들의 참여로 천오백여 명이 모여 성대하게 개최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당진시 청소년 어울림마당은 청소년 어울림마당 기획단 가온누리의 단장인 송유민 학생의 개막선언으로 시작을 알렸습니다. 오전에 진행된 체험마당에서는 캐리커처, 무알콜 칵테일 만들기, 하라비움 볼펜 만들기, 그립톡 만들기 등 여러 가지 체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오후 한 시 삼십 분부터 진행된 공연마당은 당진시 고등학교 학생회장단 연합회가 직접 기획한 행사로 당진시 고등학교 동아리 연합 경연대회 하이틴이 진행됐습니다. 이날 공연마당에는 약 천 명의 청소년들이 참여했습니다. 당진 청소년 문화의 집 관계자는 다채로운 체험, 활동, 공연마당을 즐길 수 있는 청소년 어울림마당은 앞으로 칠 회기 동안 더 진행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총 팔 회 정도 진행될 예정이고요. 일 회는 이십칠 일에 진행이 됐고 이 회는 e스포츠 대회 해가지고 유월에는 홍보가 나갈 거고 칠월 중순에서 팔월 중순 사이에 예선전을 치를 예정입니다. 그리고 삼 회차에는 합덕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어울림마당 진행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청소년이 주체적으로 참여하는 어울림마당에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한다며 당부의 말을 전했습니다. JIB뉴스 최다희입니다. 의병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리는 의병의 날을 맞아 당진시청에서 제백십칠 주년 소난지도 의병항쟁 추모식 및 제십삼 회 의병의 날 기념식이 개최됐습니다. 이번 기념식은 국가와 겨레를 위해 희생하신 호국영령의 숭고한 애국정신을 기리고 추모하기 위해 소난지도 의병항쟁 기념사업회의 주관으로 개최됐습니다. 이날 기념식에는 유족과 보훈가족을 비롯해 오성환 당진시장, 김덕주 시의회 의장, 어기구 국회의원, 마영관 소난지도 의병항쟁 기념사업회 회장, 김남용 충남서부 보훈지청장 등 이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또한 소년소녀 합창단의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의병 영상물 관람과 공로패 수여, 기념사, 추모사 등이 진행됐습니다.
오늘은 의병항쟁 제백십칠 주년을 맞이하여 나라를 찾기 위하여 소난지도 의병님들이 피맺힌 절규의 소리를 되새기며 치욕의 아픔을 후손들에게 대물림되지 않도록 다같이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고귀한 희생을 아끼지 않으신 의병 영령님들께 대한 보답으로 애국 애족 정신으로 똘똘 뭉쳐.
한편 당진시 소난지도는 천구백육 년 당진 면천 출신인 최구현 의병장을 중심으로 면천성을 공격했던 한일항쟁과 정미조약에 의한 군제 강제 해산 이후 천구백팔 년 홍원식 의병장을 주축으로 의병항쟁을 일으킨 한일 의병전쟁의 산실입니다. 당진시는 이러한 난지도 의병항쟁을 기리기 위해 소난지도 의병총을 조성해 추모제를 거행하고 매년 유월 일일 의병의 날 기념식을 진행 중입니다. JIB뉴스 최다희입니다. 소방기본법에 따라 세대수가 백 세대 이상인 아파트와 삼 층 이상의 기숙사에는 소방차 전용구역이 있습니다. 소방차 전용구역은 소방차량의 원활한 진입을 위해 비워둬야 하는데요. 당진시의 아파트에서는 잘 지키고 있는지 찾아가 봤습니다. 소방차 전용구역은 노란색 네모박스로 표시돼 육안으로 쉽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소방기본법 시행령 제칠 조의 십사에 따라 소방 전용구역에는 물건 등을 쌓거나 주차를 하면 안 되는데요. 진입을 가로막는 행위까지도 불법입니다. 하지만 원당의 한 아파트에 가보니 소방차 전용구역에 주차를 해놓은 차가 보입니다. 주민들은 한낮에도 소방차 전용구역에 불법 주차를 해놓는데 밤이 되면 더 심하다고 말합니다. 또 다른 아파트 주차장에서는 지정된 주차 장소가 아닌 불법 주차로 소방차 전용구역 앞에 길목을 막고 있는 차도 보입니다. 불법 주차가 되어 있지는 않았지만 소방차 전용구역 앞에 쓰레기 더미가 적재되어 있는 곳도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소방차가 지나가는 길목을 막고 있을 수 있으니 소방차 전용구역이 아니더라도 꼭 지정된 자리에 주차를 해야 합니다. 소방당국은 소방차 전용구역 내 물건 적재, 불법 주차 시 단계별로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공동주택 내 이중주차 등으로 소방차의 진입이 늦어지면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원활한 소방활동을 위해 소방차량 진입에 장애가 발생하지 않는 지정된 주차구역에 주차를 하는 서로를 위한 배려가 필요합니다. JIB뉴스 최다희입니다.
당진시에서 최근 삼 개월간 절도범죄가 증가했습니다. 이에 당진경찰서는 범죄 예방을 위한 예방수칙을 홍보 중인데요. 자세한 예방수칙 알아봤습니다. 당진경찰서에 따르면 이월부터 삼월까지 최근 삼 개월간 절도범죄가 꾸준히 증가했습니다. 절도범죄의 유형은 차량 털이, 택배 절도, 침입 절도가 있었습니다.
그 금년도에 보면은 이월 달에는 서른한 건, 삼월 달에는 사십칠 건, 사월 달에는 사십팔 건 이렇게 점차적으로 이렇게 증가 추세가 있죠.
네. 네.
아마 이제 농번기도 있다 보니까 이제 주민들이 이렇게 집도 비우는 경우도 있고, 또 뭐 장기간 또 어디 놀러 가시면은 이렇게 이제 집을 비울 때 그런 거, 그다음에 또 그 차량 같은데 차량 털이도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 차량문 같은 거 잠그지 않은 경우는 이제 학생들이 이렇게 다니면서 사이드 미러가 잡히지 않은 게 같은 경우는 이제 문 저기 손잡이를 열어봐서 열리면은.
네. 씨씨티비가 없는 사각지대에서 절도범죄가 발생할 경우 검거에 어려움이 있어 사전에 예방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사이드미러가 열려있는 경우에는 범행 대상이 되기 쉬우므로 차량문을 꼭 잠그고 차량에는 귀중품을 보관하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집을 장기간 비우게 될 때면 택배 절도의 대상이 되기 쉬우니 가까운 편의점에서 택배를 수령해야 하며 도착한 택배는 가급적 빨리 찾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외출할 때는 창문과 현관문 시정장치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집 앞이나 우편함에 우편물이 쌓여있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한편 당진경찰서에서는 범죄 유형별 예방수칙 전단을 제작해 다세대 주택, 편의점, 버스 정류소 등 주민이 자주 이용하는 장소를 대상으로 예방수칙을 홍보하고 취약 장소의 경우 시설물 개선을 권고할 계획입니다. JIB뉴스 최다희입니다. 발전소 주변 지역 지원 사업비로 건립한 송악읍 한진일이 마을회관의 개관식이 개최됐습니다. 이날 개관식은 오성환 당진시장, 김덕주 당진시의회 의장, 한진일이 박소준 의장, 주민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한진일이 마을회관은 연면적 이백육십팔 점 육칠 제곱미터 규모의 주거형 공공마을회관으로 이천이십 년에 건립이 됐는데 코로나십구 유행으로 당시에 개관식을 개최하지 못했습니다.
네, 이곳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삼 년 만에 개관식을 개최하게 된 한진일이 마을회관 앞입니다. 주민들은 새로운 마을회관이 생기는 걸 기뻐하며 함께 축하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마을회관은 발전소 주변 지역 지원사업비 사억 이천오백만 원으로 부속 건축물인 정자를 포함해 회관, 회의실, 주방시설 등을 갖췄습니다.
이제 마을회관이 그 전에 이 층 건물이었어가지고 노인분들이 이용할 수 없어서 정말 이름만 있는 회관이었는데 이렇게 단층짜리 건물로 주차장도 넓게 그리고 안에 공연도 할 수 있고 또 그 영화도 상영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춰놨으니까 우리 어르신들을 많이 이용해 주시고.
한편 발전소 주변 지역 지원 사업은 전력사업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발전소의 원활한 추진을 위해 제정된 발전소 주변 지역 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라 산업통상자원부 전력산업기반기금을 재원으로 운영됩니다.
한진 일 위 마을회관은 발전소 주변 지역 지원 사업비로 건립이 된 마을회관이고요. 지에스이피에스 발전소를 비롯해서 현대그린파워, 평택발전본부, 신평택 천연가스 이렇게 네 곳의 발전 기금을 합쳐서 새롭게 지은 마을회관입니다.
또한 시청 관계자는 새롭게 만들어진 한진일이 마을회관에서 즐거움 속에 노년의 삶을 풍요롭게 이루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JIB뉴스 최다희입니다. 오월 삼십일일은 바다의 날입니다. 올해로 이십팔 주년을 맞이하는 바다의 날을 맞아 당진시 송악읍 안선포구 일대에서 바닷가 대청결 활동이 진행됐습니다. 이날 대청결 활동에는 김덕주 시의회 의장을 비롯해 현대제철, 고대어촌계, 당진수협, 여성어업인, 송악읍사무소 임직원 등 칠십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바다의 날을 맞아 이곳 송악읍 안선포구에서 우리 당진시와 당진시의회 또 현대제철 어, 당진시 어업인 여성 어업인들이 모여서 자연 환경 활동을 하는데 많은 사람이 모였습니다. 이런, 이런 것이 분기별로 하는데 앞으로는 일 개월에 한 번씩 하면서 이곳 안선포구 바다가 또 깨끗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한편 현대제철은 이날 청결 활동이 진행된 안선포구 일원을 일사 일 년한 가꾸기 대상 지역으로 정하고 이천십칠 년부터 일 년에 사 회씩 해양 정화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현대제철은 그 이쪽 그 바다의 날을 맞이해서 일 년에 사 회씩 그 지역에 있는 시와 그다음에 주민들 그리고 시의회 등과 어, 꾸준히 환경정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곧 그 바다 환경도 정화되고 또 저기 탄소 또 배출 저감에도 도움이 되는 활동이라고 해서 저희가 지속적으로 이 활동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꾸준히 활동을 할 계획입니다. 네.
시 관계자는 이번 대청결 활동을 통해 바다의 날을 기억하고 바다를 소중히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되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네, 오월 삼십일일 바다의 날을 맞아 해양 쓰레기로 몸살을 앓고 있는 바다를 깨끗하게 청소하고 있습니다. 더 아름답고 깨끗한 바다를 위해 많은 시민들과 기업들의 참여가 필요합니다. JIB뉴스 최다희입니다. 유월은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의병의 날부터 현충일, 민주항쟁 기념일까지 우리의 역사를 되새겨볼 수 있는 날이 많은 달인데요. 이달만큼은 대한민국을 위해 희생하고 헌신하신 분들을 마음속 깊이 새기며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월 다섯째 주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